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 최근에 토트넘 팬사이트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장면이 두 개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과 메디슨의 어, 굉장히 사이좋아 보이는 모습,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훈련장에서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모습 등인데, 이 모습을 살펴보면 아, 토트넘 진짜 될 팀이다 라는 게 느껴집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의 팬페이지 레딧에서 손흥민과 이 메디슨의 모습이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제 교체가 되어가지고 나와가지고 이 메디슨과 함께 뭔가 포옹하는 그런 장면인데, 이 두 선수가 지속적으로 뭔가 이야기하고 껴안고 막 귓속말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신혼부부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두 사람이 너무너무 무언가를 이야기하는데 이 옆에 드라구신이 가만히 있으니까 <laughs> 어, 보고 있는 게 좀 무안할 정도로 아, 이 두 선수 정말 친해 보입니다. 물론 이제 드라구신은 경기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뭔가 이렇게 경기를 열심히 보고 있을 때 메디슨, 손흥민 선수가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장면이 한 팬의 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굉장히 이제 흥미로운 장면이었죠. 그래가지고 토트넘 팬들 반응 보면은 어, 라두 드라구신 약간 돌하르방 같다. <laughs> 아, 돌하르방은 아니고 이거 모아이지만 여하튼 그런 느낌이고, 야, 얘네들 언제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려나, 나 지금 게임 봐야 되는데, 뭐 이런 느낌으로 라두 드라구신이 생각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팬들의 반응도 있고, 야, 우리 팀이 얼마나 서로를 좋아하는지 보면은 굉장히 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 팀 전체가 affectionate이라고 부르는데 affectionate이 서로에게 관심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there's genuine comradeship, 이게 동료, 동지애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동지애가 지금 토트넘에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장면이 좀 떠올랐는데, 일단 이 두 선수가 지속적으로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손흥민과 메디슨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모습이 잡혔다고 합니다. 그 경기장 입장 전에도 지속적으로 이 두 선수가 이야기를 하고 서로가 뭔가 힘이 되어주는 모습인 것 같아서 너무 좋다라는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떠오른 장면은 트레이닝 때의 장면입니다. 사실 토트넘의 분위기를 알기 위해서는 이 트레이닝 장면을 보는 게 굉장히 또 도움이 됩니다. 내부 분위기가 어떤지 그냥 슬쩍슬쩍 엿보는 기분이 있는데, 아스톤빌라 전에 이제 앞서서 많은 선수들이 이제 훈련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영상이고, 그리고 뭐 사르의 굉장히 건치 미소, 어, 역시 미소천사입니다. 이런 모습도 볼 수 있고, 손흥민 선수가 이제 코치들이랑 뭔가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리더격의 사람인지 느껴지는 그런 장면 중 하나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몇 가지 뭐 드릴을 합니다. 이제 뭐 앞으로 왔다가 떨어졌을 때 그때 패스를 받아가지고 리턴하는 연습이라던가, 그러니까 굉장히 타이트하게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공을 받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베르너와 손흥민 선수의 어떤 조합, 지속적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고, 원터치로 패스하는 거를 연습하고 있는 손흥민과 토트넘 선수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최대한 패스 템포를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연습 경기 장면도 있었는데 뭐 메디슨이 골을 넣는 장면도 있었지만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했는데 어, 유스 골키퍼인 것 같죠. 아마 화이트맨인 것 같은데 머리에 맞아가지고 이제 <laughs> 본의 아니게 선방이 되는 그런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연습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 화이트맨이 다른 동료 골키퍼들의 어떤 격려를 받기도 하고 손흥민 선수 공 잘 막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어, 화이팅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직접 다가와가지고 괜찮냐 이렇게 봐주는 모습이 이제 영상 마지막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아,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젊은 선수들 챙기는지 조금은 엿볼 수가 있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유스들을 굉장히 잘 챙기고 그리고 유스들도 손흥민 선수를 굉장히 잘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뭐 이미 널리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는 이야기 중 하나가 뭐냐면 최근에 어, 구엘리모 비카리오 비카리오 선수가 동료 이제 유스 골키퍼죠. 조시 킬리의 경기를 보기 위해서 바넷을 보러 갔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토트넘에서 임대를 나간 상황인데 임대 나간 팀으로 가가지고 이 친구의 경기를 보면서 이 후배 골키퍼가 잘 잘하고 있나를 보러 갔다는 거죠. 야, 진짜 이 이야기에 좋아요가 천 개가 달렸습니다. 어, 토트넘 커뮤니티에 이 정도의 좋아요 개수가 달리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가 않은데 댓글 살펴보면은 우리가 비카리오라는 기회를 한번 이렇게 물어봤는데, 야, 런던으로 오더니 피로 사인을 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충성심이 미쳤다. 뭐 이런 이야기죠. 이런 선수들이 더 있으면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 야, 남자가 됐건 여자가 됐건 내가 애가 태어나면은 구엘리모라고 이름을 지을 거다. <laughs> 비카리오의 이름을 이제 따가지고 지을 거다. 뭐 이런 식의 <laughs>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비카리오가 은퇴할 때쯤에는 세 개의 프리미어리그 타이틀, 도메스틱컵은 네 개를 따고 챔피언스리그까지 승리를 할 거라고, 우승할 거라고. 어, 진짜 <clears throat> 이 비카리오에 대한 팬심이 점점 더 높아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카리오가 이렇게 유스를 챙기는 모습을 보다 보면은 아, 손흥민 선수가 떠오릅니다. 가화만사성이라고 하죠. 이 집이 화목하면은 모든 일이 잘 된다고. 토트넘은 현재 굉장히 화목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주장, 부주장격인 이제 그 메디슨의 관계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유스와의 관계도 그렇고, 토트넘이 어쨌건 리더십 레벨에서도 그리고 이제 수직적인 어떤 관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게 계속 드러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토트넘의 문화가 지속적으로 뭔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더욱더 경쟁력 있는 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화목한 토트넘의 요즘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예전에는 뭐 베-, 메디슨이랑 손흥민 선수가 불화가 있다 뭐 이런 식의 가짜 뉴스들도 막 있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home and away. And when it's pouring, you keep on scoring. So please don't take my sunny away.